좀비 기업, 비우량 기업들 청산, 부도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이분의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면서 부도 기업들 나오는 게 시그널이다. 마지막 한 방 나오고 이제 바닥 다지는 구간이다. 근데 진짜 제가 이거 소개해드리고 나서 우연치 않게 이번 주에 부도 청산 관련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야, 공교롭게도 이번 주에 머스크가 또 공격적인 발언을 했죠. 리비안, 루시드 전기차 기업이잖아요. 파산할 것, 테슬라, 포드 외 공동묘지행, 비용을 줄이지 않으면 파산할 거다 경고를 했는데, 무서운 말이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찾아봤습니다. 진짜 이렇게 말했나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테슬라나 포드 정도만 파산 안 하고 나머지는 파산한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보니까 실제 의도는 그런 공격하려는 의도보다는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운영비나 매출 원가, 지금 들어가는 급증하는 비용을 급격하게 줄이면 기회는 있겠지만은 아직까지 그런 게 안 보인다. 그러면 이제 파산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한 겁니다. 지금 금리 급등하고 비용 급등하니까 이제 테슬라조차도 업계 1등이고 흑자 내고 지금 마진 짱짱한 테슬라조차도 고용 줄인다, 원가 절감한다, 이걸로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느낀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진짜 심각하다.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실제로 엉뚱한 곳에서 문제가 나왔죠. 처음으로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이 파산 선언을 했습니다. 혹시 투자하신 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미국에 상장된 기업이어서. 저는 이제 요 기업은 사실은 몰랐던 기업인데 상장한 지 1년 됐습니다. 이 기업이 파산을 처음으로 신청을 한 겁니다. 이제 못 버티는 거죠, 이런 기업들이. 그러니까 상장 당시 시총이 무려 14억 달러, 약 2조 원. 야, 작은 기업도 아닙니다. 미래 가치를 엄청 이제 땡겨받은 걸지 모르겠지만 2조 원에 달하는 시가총액 평가를 받았던 기업인데 하루아침에 이제 휴지 조각 되는 거죠. 4만 5천 대 사전 주문 발표했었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원래 이제 스타트업들이 미래 계획을 발표하잖아요. 짱짱하게 우리 이렇게 청사진이 밝아, 우리 미래 계획이 이렇게 밝아 하는데 GM 공장에서 10만 대 생산할 거야 뭐 이런 계획을 가지고 투자자들을 모집했는데 올해 들어서 갑자기 막 금리 올라가고 유동성 줄어드니까 이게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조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SEC라고 하죠. 증권거래위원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다른데 금감원이나 그런 기관에서 요즘 조사 들어가거든요. 회계부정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타이트해지는 거죠. 그래서 2월 달에 CEO가 그만두고 나가버립니다. 기사에 따르면 뭐 거의 도망갔다라고까지 표현하는데 계획이 엉망 아니냐, 말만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걸로 조사 들어오니까 그만둬버리고 3월 달에 직원들 25%를 날려버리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상장 1년 만에 이번 주 6월 달에 파산 신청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버티던 비우량 기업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우량 기업들하고는 무관한 얘기입니다. 근데 약한 고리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들이 조금씩 구체화되고 있어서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장 1년 만에 파산 신청. 참 그렇습니다. 이 파산이라는 게 참 무서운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참 이런 우려가 늘 전염병 같잖아요. 여기 보시면 전염병처럼 빠르게 퍼져나가는 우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다른 전기차 기업들은 안전한 거 맞아? 다들 적자 기업인데 이러면서 패러데이 퓨처, 2014년 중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불렸던 자웨이팅이 설립한 전기차 업체다. 그러니까 이 업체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고 이제 우려가 낀다는 거죠. 그래서 아니 전기차 만들 수 있는 거 맞아? 출시할 수 있는 거 맞아? 그 계획만 있는 거 아니야? 돈은 있어? 이러니까 자금난 없다. 첫 전기차 낼 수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해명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고 의심 어린 눈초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들의. 그래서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이러니까 이제 자금 경색, 유동성 경색이 일어나니까 투자자들이 작년, 재작년 코로나발 돈 풀기 할 때는 막 저런 데 돈 넣었거든요. 근데 이제 위험하니까 야, 혹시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저런 회사들에 발행하는 채권을 아무도 안 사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고금리 채권인데 아, 우리 회사 채권 사주세요 해도 안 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채권 가격이 이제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너도 나도 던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 고금리 채권 이번 주에 처음으로 금리가 5%를 돌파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저런 회사에서 아, 지금 5%짜리 이자 드릴 테니까 돈 좀 빌려주세요 해도 아무도 안 빌리는 겁니다. 싫어 싫어 위험해 하면서 그럼 이제 더 비싼 금리를 요구하는 겁니다. 더 내놔 더 내놔, 그래도 해볼까 말까 이러면서 지금 비우량 기업들 자금 조달 비용이 급증. 그러니까 머스크가 경고한 일들이 좀 일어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안 그래도 빚이 많아가지고 비용이 급증하고 있는데 걱정 태산인데 갑자기 금리가 올라가면서 저로 치면 가계로 치면 대출 이자가 늘어나는 거죠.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확 분위기가 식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번 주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온라인 중고차 판매 기업 카바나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혁신 기업으로 불렸던 기업. 당연히 적자니까 빚이 엄청 많거든요. 부채가. 그러니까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이번 주에 채권을 발행했는데 금리가 10%가 넘어요. 와, 저 보면서 사채죠, 사채. 이 정도면은. 야, 그러니까 이 회사가 돈 빌리는데 지불해야 되는 이자율이 10%가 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빌려주려고 그러는 거죠. 이거 이제 이러다가 이 회사가 못 버티겠다 하고 파산 신청해버리면 이제 이 채권도 나가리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고위험 고금리 채권이 된 거죠. 이런 식의 일들이 지금 심심치 않게 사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소개를 해드렸고 흔하지 않은 일들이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러고 이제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대형 업체들 중에서도 화장품 업체 르브론, 사실 저는 이제 이 기업은 익숙하진 않은 기업이에요. 미국에 상장돼 있는데 제가 브랜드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물론 제가 이제 화장품에 잘 관심 없어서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잘 못 들어본 브랜드들이긴 하더라고요. 엘리자베스 아덴 요 정도만 들어봤고 인수한 기업이고, 아무튼 이 회사가 오래된 기업이고 미국의 대형 화장품 업체인데 이번 주에 또 파산한다. 정확히는 파산 보호 신청입니다. 완전 파산한 건 아닌데 물어보니까 이제 부채가 너무 많다. 근데 코로나 끝나고 화장품 좀 팔려고 그랬더니 중국이나 이런 데서 물건이 오질 않는다. 공급난 때문에 이제 못 버티겠다 이러면서 파산 보호 신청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10년 동안 파산이 없었던 시대래요. 거의 진짜 10년 동안 가장 느린 속도, 거의 파산이 없던 시대. 왜냐, 초저금리니까 모두가 파산 안 하고 버틸 수 있었던 시대였는데 갑자기 물가 오르고 금리 오르고 하면서 소비자들도 돈 확 줄이고 하니까 이제 구조조정 시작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우려는 늘 전염병처럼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이 주제에 관련된 걸 한번 말씀드렸는데 사례가 업데이트돼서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자료가 파산 신청 건수입니다. 챕터 7이라고 미국에 불리는데 요게 경기 선행지표입니다. 요 경기 침체, 금융위기 당시거든요. 금융위기가 오기 전부터 파산 건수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융위기 끝나고 쭉 내려가죠. 이제 파산하는 기업들이 줄어든 겁니다. 챕터 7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금융위기 이후에 이제 돈 풀면서 쭉 파산 신청이 내려갑니다. 이어지는 자료입니다. 그리고 경기는 늘어납니다. 이게 파란색이 경기 인덱스, 경기는 좋아지니까요. 그러면서 다시 늘어나려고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코로나 직전에. 근데 코로나 위기가 갑자기 오면서 원래 이게 파산이 늘어났어야 되는데 코로나 위기가 오면서 갑자기 연준이랑 전 세계에서 돈을 풀다 보니까 파산하려던 기업들이 재난지원금 같은 거 받으면서 파산을 안 하게 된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원래대로면 이런 식으로 파산이 늘었다가 또 다시 줄고 늘고 줄고 이래야 되는데 야, 기가 막히게 전 세계 유동성 덕분에 망할 뻔했던 기업들도 다 살아난 거죠. 그게 이제 좀비 기업이라고 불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기업들이 이렇게 정리됐어야 되는 기업마저도 안 하면서 유례 없던 저파산, 저부도의 시대가 있었는데 이게 터질 수 있다. 그렇게 경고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런 걸 경고, 막 비관 이런 게 아니라 알고 이제 보면서 대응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한두 건 나오는 거니까 한번 알아두고 참고하시면 좋겠다 정도입니다. 아직은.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이러다가 또 다시 경제가 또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알아두시면 좋겠다. 제가 한 번씩 이런 사례들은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걱정되는 거는 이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문제긴 한데, 이번 주에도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주말간에 암호화폐 빠지면서 특집 기사를 냈어요. 이제 crypto 파티가 끝났다. 기사는 항상 떨어지면 파티 끝났다 그러고 오르면 이제 파티 시작이라 그러는 거긴 한데, 아무래도 이번 코로나 위기 때 유동성 푼 거의 최대 수혜는 뭐니 뭐니 해도 암호화폐 업종인 건 맞잖아요. 암호화폐 업종, 전기차 업종, 메타버스 업종 이런 거였는데 이쪽에서 돈이 빠져나가면 아무래도 조금 시장에 어떤 리스크를 줄지 모른다. 요거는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 시점으로 암호화폐 시총이 전체 3조 달러였는데요. 3분의 2가 날아갔습니다. 암호화폐 전체가 70% 이상 빠져있고, 그래서 남은 건 1조 달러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 금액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와, 2008년 부실 채권보다 많은 수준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이 녹아내린 거죠. 진짜 말 그대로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한여름에 녹아내리는 속도보다 빠르게 비트코인도 1.3조 달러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4천억 달러 밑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찍는 시점엔 70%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어마어마한 하락이고, 물론 또 이 정도 가지고 뭐 호들갑 떨지 마라 이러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장기 전망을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지금 긴축발 우려가 이쪽으로 또 전이되면서 시장에서 걱정을 하는 거죠. 지금이라도 손절할까? 아니면 이제 비트코인 정도가 아니고 소위 말하는 테마성 암호화폐, 뭐 소위 말하는 잡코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진짜 영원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켜지고 있으니까 지금 갑자기 코인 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업체에서 그걸 막고 있는 겁니다. 코인런, 뱅크런처럼 지금 암호화폐 대출업체 셀시우스라는 곳에서 이제 인출 중단 선언했죠. 일시적이든 아니든 간에 고객들 돈을 못 빼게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불안감을 주는 행위잖아요. 여러분들 은행에서 갑자기 어느 날 돈 못 뺀다 그러면 얼마나 불안할까요? 근데 이제 끄떡 없다고 하다가 갑자기 인출 중단하고, 홍콩의 다른 회사도 지금 인출 중단 선언하고, 그리고 바이낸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가 갑자기 비트코인 출금 중단한다 이러면은 물론 한 3시간 정도 있다 복구했다고 합니다만은 그래도 사람들 심리가 조금 불안하실 수 있잖아요. 야, 이거 못 믿겠는데 약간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들어서 떨어지니까 다 발생하는 일이죠. 유동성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암호화폐 가격이 다시 오른다 떨어진다를 떠나서 지금 이런 업체들, 기관들에 대한 신뢰가 많이 깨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암호화폐 가격이 빠져버리니까 마진콜 청산되기 시작하는 기관들도 나오는 겁니다. 3Arrow 캐피탈이라는 곳은 10년이나 된 헤지펀드인데 우리 청산합니다. 우리 이제 마진콜 돼가지고 그냥 다 구제금융 신청하랍니다. 이렇게 하고 이러게 있으니까 이제 야, 이거 가격이 빠지면서 문제가 이곳저곳으로 갈 수 있겠다. 암호화폐지만 주식시장으로도 전이가 될 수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아니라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금융시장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암호화폐 초강세론자 자산운용하시는 분도 3분의 2 업체 정도는 파산해야 된다라고 할 정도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잡코인뿐만 아니라 이 암호화폐 관련 기관들도 너무 말도 안 되는 곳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해서 날아갈 거다, 3분의 2가 날아갈 거다라고 할 정도로 강세론자조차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말에 이런 기사도 나와요. 엘살바도르라는 국가가 비트코인 많이 샀잖아요. 지금 반 토막보다 더 났는데 물론 이제 해명을 했습니다. 재무장관이 전체 예산의 0.5%도 안 된다, 재정 위험 없다라고 했는데 거기다가 지금 이 대통령 있죠. 젊은 대통령. 대통령은 심지어 이러고 나서 빠지니까 더 사야 되나? 막 이렇게까지 트위터에 한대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렇게 의심 어린 눈치를 보는 거죠. 진짜 너 뻥카 치는 거 아니야? 약간 너 포커에서 표정 관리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불안한데 괜찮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 라면서 이미 시장이 얼마나 냉정하냐면 주말간에 엘살바도르 부도 위험 프리미엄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제가 언제 보여드렸냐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나는 초기에 러시아의 신용부도 위험 늘어날 때 이렇게 시장이 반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신용부도 스왑이라 그래서 이게 늘어난다는 얘기는 국가 부도가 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건데 얼마나 지금 시장이 갑자기 주말간에 <laughs> 엘살바도르의 위기를 위험하게 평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장이 우려를 더 많이 하니까요. 금융시장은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막 내년 1월까지 채권 만기 도래하는데 갚을 수 있겠냐 막 이런 얘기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도 막 코인 빠지면서 비트코인 초강세론자 이제 12만 개 가까이 사놓은 빚내서 비트코인 투자해놓으신 CEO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미국에 상장돼 있는 기업이죠. 결국 오를 거다, 결국 오를 거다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이게 경색되면서 문제가 되니까 21,000달러가 깨지면은 마진콜 나올 수 있다 그러는데 지금 21,000달러 깨졌죠, 여러분들. 지금 2만 달러 밑으로 내려갔었거든요, 일시적으로. 근데 이제 또 인터뷰에서 떨어지면 더 사면 그만이야 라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장은 지금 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더 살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이제 테슬라도, 저도 테슬라 주주라서 마음이 아프지만 팩트는 팩트니까 테슬라도 비트코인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2분기 지금 평가 손이 만만치 않을 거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어요. 계좌 손실이. 그런 상황이고 지금 도지코인 90 몇 프로 빠졌거든요. 여기 앨런 머스크가 여기서 나 도지 파더야라고 외친 날로부터도 90 몇 프로 빠졌대요. 그래서 지금 다단계 피라미드 혐의로 <laughs> 피소까지 됐습니다. 심리가 안 좋은 거죠. 이제 막 소송 걸리고 난리 난 겁니다. 민심이 안 좋고 지금 심리가 어떻게 전이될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좀 그런 상황이고, 저는 이제 또 반도체, 암호화폐가 아니더라도 저 반도체 기업들 투자 많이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채굴업자분들도 지금 손실이 만만치가 않대요. 채굴업자들 손실 급증하면서 중고 그래픽 카드 가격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지죠. 이베이에 나온 건데, 그래서 이제 한때 저도 컴퓨터 맞출 때 그래픽 카드 엔비디아 거 비싸서 못 샀는데 품귀 현상 때문에 지금 알아보면 좀 싸다고 막 그런 얘기 나올 정도로 지금 채굴업자분들도 이제 못 버티고 던지고 이게 투매죠, 뭐 그렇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 때문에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반도체 주식들이라든지 대표적으로 엔비디아, 뭐 AMD, 인텔 다 연관이 있죠. 뭐 채굴 관련주에 다 포함되니까 아무래도 그래픽카드, 반도체는 다 엮여 있으니까 테슬라는 비트코인 들고 있는 회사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증시까지 영향이 어디까지 줄지. 그래서 지난주에 이 자료 보여드렸듯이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요거 소개한 영상이 있거든요. 마지막 한방 비우량 기업들, 부채 많고 꿈만으로 올라갔던 기업들이 좀 정리되면 증시가 다시 건강하게 우상향할 것이고, 지금 같을 때는 우량 기업들한테 기회다. 그러니까 지금 애플도 30% 빠졌거든요. 제가 다른 영상에 소개해드릴 거지만은, 야, 애플도 고점 30% 빠지고 이런 건 자주 오진 않거든요. 3, 40% 빠지는 거. 애플은 현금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이 비우량 기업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침체 우려니 뭐 파산 우려니 이런 것 때문에 같이 빠지면은 빅테크 중에서도 뭐 애플, 마소, 알파벳 다 현금 너무 많잖아요. 그런 기업들한테는 진짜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 저도 한번 보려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항복 시그널이 나오면서 매수 기회가 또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공격적으로 몰빵하시기보다는 <laughs> 저도 이제 분할 매수 준비를 하는 거니까 같이 그렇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잠깐 제 책과 주식 상품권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이베스트투자증권 온라인 계좌 개설하시고 이벤트 코드 소몽 입력하시면 자유롭게 해외 주식을 매수하실 수 있는 주식 상품권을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게다가 해외 주식 수수료를 0.07%로 우대받으실 수 있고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100만원 이상 해외 주식 거래하신 모든 분들께는 제 책도 보내드립니다. 아직 미국 주식 시작하지 않으셨거나 추가 계좌 개설하실 분들은 이런 혜택 누리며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